하나님을 의지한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세 가지는 틀림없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첫 번째, 반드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어야 돼요. 그래서 언제까지 의지하고 그분께 돌아와서 기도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확신과 응답이 있을 때까지 그러시는 거예요. 있을 때까지. 왜? 우리 하나님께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년이 돼도 포기하지 마세요. 이 년이 된다 해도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은 의지하는 자에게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같이 합시다. 지도자로 쓰신다. 모세도 그랬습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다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지도자로 세워요. 그래서 옛 어른들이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지도자는 외로운 법이야. 그랬습니다. 왜 지도자는 외로운 법이냐? 지도자는 사람을 의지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기 때문에 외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그를 들어 지도자로 쓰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하나님을 의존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주실 뿐만 아니라 돕는 자로 살게 해요. 여러분, 사무엘하 십칠 장에 보면 압살롬과 그리고 다윗의 이 다툼이 일어났는데 이건 심, 그 심각한 다툼이라. 근데 압살롬은요, 철저하게 사람을 의존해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의존해. 끝까지 하나님을 의존해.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압살롬 자신도 망하고 그리고 결국은 패배하게 만들어져요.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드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하나님을 의존하는 자, 하나님이 돕는 손길도 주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또 다른 사람을 먹여주고 살려주는 그리고 돕는 역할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많이 들은 이야기지만 평생 이것과 싸우셔야 돼요. 우리 한번 같이 합시다. 사람은 의지하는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 이거 놓치지 마셔야 돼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그분이 우리의 목자세요. 그분을 의지하시는 것은 돌이켜 그분께 가서 기도하는 것, 함께 기도하자고 요청하며 그분만 의지하여 모두가 다 하나님을 만나고 이 시대 속의 지도자로 그리고 도움을 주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